할렐루야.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하고요. 여러분들 축복합니다. 페트라 대학교에 이렇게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교회를 잘 섬기며 우리 신앙의 진보를 위해서 불철주야 애쓰고 수고하시면서도 시간을 내어서 이렇게 바울과 함께 떠나는 로마서 강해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로마서는 사도 바울의 기록인데요. 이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과 함께 이 왜 로마서가 어떻게, 언제, 어떤 목적을 가지고 기록되었는지 함께 살펴보면서 공부해 보기를 원합니다. 잠깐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팬데믹 가운데도 저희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고 오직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느니라 선포해주는 이 로마서를 여행하기 원합니다. 하박국 선지자가 기록하였고 사도 바울이 완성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라고 하였습니다. 이 여행을 떠날 때에 구원의 감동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이 로마서 공부를 통하여서 더욱더 저희들의 신앙의 진보가 이어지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한 절 보고 시작할게요. 로마서 1장 15절에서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. 제가 봉독해 올릴게요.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. 첫째는 유대인에게요, 또한 헬라인에게로다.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. 아멘. 이 복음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고요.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. 그것이 바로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인정함을 받고 의롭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구원을 맛보게 되리라는 말씀입니다. 저는 로마서 강해를 하면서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어요. 바울과 함께 떠나는 로마서 강해다. 오늘은 그 첫 번째 강의네요.
이 로마서의 기록 연대가 언제며 기록한 장소, 그리고 이 로마서를 로마에 전한 사람은 누군가 관심이 있죠. 네, 로마서의 기록 연대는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의 말미인 아마 주후 57년경에 기록한 것 같고요. 기록한 장소는 고린도 동쪽의 항구 도시 겐그리아로 추정이 되고요. 겐그리아 교회의 여집사인 뵈뵈가 16장에 등장하죠. <laughs> 뵈뵈를 천거한 것으로 보아서 아마 고린도 동쪽 항구 도시 겐그리아 교회에서 이 편지를, 이 서신서를 기록을 하고 로마의 이 서신을 바로 뵈뵈를 통하여 전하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. 로마서는 서신 형태로서 보낸 자가 있으면 받은 자도 있어야 될 거예요. 이 로마서는 누가 수신자냐? 유대인과 그리고 헬라 사람들, 그리고 로마에 거주하고 있는 이방 사람들, 그리고 천하 만민들이 수신자들입니다. 여러분들이 오늘 가지고 계신 그 성경의 로마서를 여는 순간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이 보낸 이 편지의 수신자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기록의 목적은 뭐냐? 스페인 선교 계획과 향후 로마 교회 방문을 염두에 두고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본 적이 없는 로마 교회 사람들에게 구원이 무엇인지 성경적인 그 틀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기록을 했고요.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인 흩어져 살던 유대의 율법주의자들을 바로 가르치기 위해서 이 편지를 기록하였습니다.